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는 미국 시카고에 거주하고 있는 찬양사역자 김선희입니다. 오늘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예, 많이 뵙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기 위하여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oday's Praise and Worship. My name is Caroline Kim and I live in beautiful Chicago, Illinois, the U S A. I'm so glad that you are joining me today. How are you? I miss you so much. So let's start by praying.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고 경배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찬양할 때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또 사탄 마귀 틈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지난 주일은 우리가 일본에게 나라를 뺏겼다가 다시 찾은 칠십육 번째 광복절이자 팔일오 주일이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비록 국적이나 사는 곳은 달라도 대한민국의 뿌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난 칠십육 년 전에 우리나라를 찾기 위해 많이 노력하신 선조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지녀야 하겠고, 또 대한민국 및 모든 나라를 사랑하는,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의 코로나 및 변이 바이러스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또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 세계에 백신이 확보되어서 우리가 백신 맞고 안전하게 또 건강하게 살아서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고 주님을 전도하는 일에 게을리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무탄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전 미주 지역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요일 팔월 십팔일입니다. Hello to those of you that who is watching me from all over the world. Today is Wednesday, the August eighteenth. 예, 오늘 제가 어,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이 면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아멘. 예, 우리가 살아갈 때 물이나 공기 없으면 우리는 못 삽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우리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또 살 수 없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예, 칠십육 년 전에 우리가 광복절을 맞아 나라를 다시 찾은 기쁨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날 우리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많은 선조들이 피땀을 흘리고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예. 그리하여 오늘은 광복절 노래 일, 이 절 다 같이 불러보고 그 다음에 오늘의 찬양 목마른 사슴 기키로 찬양하시겠습니다. 먼저 미녀 가수 미기 씨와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광복절 노래 부르시겠습니다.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춤을 춘다. 기어이 보시려 하던 어른님 번님 어찌하리. 이 날이 사십 년 뜨거운 피 엉긴 자취니 길이 길이 지키세 길이 길이 지키세 꿈엔들 잊을 건가 지난 일을 잊을 건가 다 같이 복을 심어 잘 갖고 길러 하늘 닿게 세계의 보람들 거룩한 비에서 나리니 힘써 힘써 나가세 힘써 힘써 나가세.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금보다 귀한 나의 주님 내게 만족 주신 주 당신만이 나의 기쁨 또한 나의 참 보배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아멘. 예, 맞습니다. 어떤 역경과 고난이 닥쳐와도 우리 주님만이 우리의 힘 또한 방패, 소망이 되시니까 그런 주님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봬요. 늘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